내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내가 라고 말씀하세요. 이 내가라는 이 말씀 속에서 이제 하나님이 직접 치유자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그 상처를 만지셔서 이제 새살이 돋아나게 하시는 하나님이 치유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직접 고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 이제 유스, 이스라엘은 이제 고칠 수 없는 이런 병에, 그리고 십삼 절에 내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내 상처에는 약도 없고 그리고 처방도 없도다. 그래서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고 그리고 송사를 맡을 재판관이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진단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이들에게 있어서 악행은 정말 많고 십사 절에처럼 내 악행이 많고 내 죄가 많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에게 너희는 지금 도저히 뭐 이렇게 치료받을 수도 없고 그리고 내 부상은 참 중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치명상을 너희가 입게 되었고 그리고 너를 위해서 위한 재판관이 없다라는 얘기는 이제 고립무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이제 병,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린 것처럼 중한 부상을 입은 것처럼 그렇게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이제 유다의 편이 아니고 누구도 이제 유다의 편에 서서 이제 변호해주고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도 없고 처방도 없는 이런 상황에 그들이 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제 사랑하던 자들이 다 떠나게 되고 그리고 잊어버렸어요. 찾지 않아요.
그래서 내 악행이 많고 내 죄가 많기 때문에 이 악행과 죄라고 하는 이런 것은 결국에는 이 결국에는 나중에 혼자가 되고 아무도 찾지 않는 이러한 쓸쓸함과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외로움이 결국에는 닥치는 거예요. 나는 내 원수가 당할 고난을 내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려도. 하나님께서 이 유다의 악행과 그리고 죄가 많은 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죄를 어떻게 하면 떼어놓을 수 있을까? 이 악행을 어떻게 하면 좀 막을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 원수가 당할 고난을 이들이 당하게 하고 정말 잔인하다 할 만큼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끝났다. 이스라엘은 끝났다. 유다는 끝났다. 하나님께서 너희는 이제 소망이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셨지만 십오 절에 너는 어찌하여 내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내 고통이 심하도다. 내 악행이 많고 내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너희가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억울하다. 아, 정말 내가 정말 억울하다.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바벨론에 의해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 여러 나라, 시드기야가 어떻게 했어요? 여러 나라와 동맹을 맺고 바벨론의 이런 공격에 대해서 징계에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것을 우리가 좀 피해보자 라고 했지만 결국에는 도와줄 나라, 함께할 나라가 아무도 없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에 대해서 억울하다, 이렇게 부르짖을 필요가 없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므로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근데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대반전, 이것이 하나님께 있어요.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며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약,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시는 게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보면 대반전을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것은 전혀 상반된 이런 하나님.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하나님의 징계 속에서는 그러므로라는 말은 회복을 하나님께서 미리 작정하셨고 염두에 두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징계의 목적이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돌이키라, 회복하라 라고 하는 것에 그 사랑의 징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러므로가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이런 회복과 그리고 그들에 대한 돌이킴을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갑자기 지금 십육 절에 그러므로 라고 하는 이 부분을 통해서 바사, 이제, 이제 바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고 노략질하던 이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죠. 이게 십육 절이에요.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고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했던 이런 것들을 바사를 통해서 바벨론에게 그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제 고칠 약이 없다 라고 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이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내가 라고 말씀하세요. 이 내가라는 이 말씀 속에서 이제 하나님이 직접 치유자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그 상처를 만지셔서 이제 새살이 돋아나게 하시는 하나님이 치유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직접 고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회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예요.
이것으로 인해서 그들이 도저히 돌아올 수 없는 그들이 이제 하나님이 이 고레스의 칙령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다시 돌아오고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정말 이 왼수를 대하듯이 이렇게 하나님이 잔인한 징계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돌아옴을 원하신다. 하나님은 이 회복을 미리 계획하셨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회복이 계획됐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함부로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그런 징계를 해서라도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한 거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에 사랑을 베푸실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다시 이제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세요. 그 처참한 속에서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시죠. 여기까지 가지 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체면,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 손가락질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마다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렇게 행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이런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야곱의 장막에 그 포도도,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사랑을 베푸세요. 그 폐허가 된 언덕에 건축될 것이다. 하나님이 헐어버리시고 새로 지으시는, 오늘 우리의 심령에 이 악이 가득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을 헐어버리시고 그, 그 심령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심령을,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심령이 정말 거듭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런 헐어버리시는 거룩한 파괴, 이런 거룩한 파괴를 통해서 하나님이 새롭게 세우시는 것을 보게 돼요.
도저히 그 후에 새로 조금씩 조금씩 고쳐서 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거룩한 파괴를 통해서 완전히 헐으시고 거기에 새롭게 하나님이 거기에 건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전에 이 재건축, 리모델링 하는 교회에 제가 있었던 적이 있는데 그 리모델링의 효과가 새로 건축하는 것보다 못하고요. 훨씬 더 돈이 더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새로 헐어버리고 새로 세우는 것이 훨씬 더 생산적이고 그리고 그게 창조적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이 심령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완전히 우리가 십자가 안에서 예수와 함께 죽잖아요. 완전히 우리가 헐어버리고 우리가 부활의 신앙으로 새롭게 우리 가운데 세우시는, 우리의 심령을 전혀 새롭게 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죠. 십구 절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감사하는 소리, 그 감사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하나님께서 잠시 그냥 그들에게 잔인한 징계를 통해서 그냥 고생은 시키고 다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새롭게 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그냥 고생해봐라. 그리고 고생 끝에 돌아와서 하나님 이제 웃어라, 이제 즐거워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복의 기쁨, 회복된 그 심령 가운데 이제 감사의 소리, 감사할 줄 몰랐던 그들이 감사하고 정말 즐거워할 줄 몰랐던, 하나님 안에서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할 줄 몰랐던 그들이 이제 하나님과 더불어서 즐거워하는 자가 되게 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번성하게 하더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이 하나님의 이 아브라함의 약속, 이것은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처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었던 그 약속, 이것이 회복되었고 결국 이 유다를 통해서 축복의 통로, 축복의 통로, 이것이 그들에게 다시 그 사명이 주어지는 사명의 자리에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라는 한 절에 담긴 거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내가 가장 사명의 자리에 있을 때 정말 귀한 거예요. 사명의 자리에 있을 때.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 언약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의 통로로 세우시는 이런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존귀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이 축복의 통로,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미 존귀한 자가 된 거예요. 이 우리가 맡겨진 이런 하나님이 맡겨진 사명, 이게 존귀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잖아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존귀 여기셨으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런 것들을 맡기셨겠어요. 이것이 귀찮다, 힘들다, 어렵다 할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존귀 여기시는구나 라고 하는 이 기쁨, 이 기쁨으로 감당한다면 그 또한 은혜가 아니겠어요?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다 내가 벌하리라. 철저하게 하나님이 우리의 편에 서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소의 지성소의 휘장을 꺾으심으로 하나님이 그것을 찢어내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꺼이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가 된 거잖아요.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지성소의 휘장이 갈라짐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복을 누리는 자가 됐어요. 이스라엘도 그렇게 하지 못했잖아요.
대제사장, 그것도 일 년에 한 번. 그런데 우리는 이 영도자 되시고 통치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꺼이 담대한 마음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자가 된 거예요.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잔인한 징계 끝에 하나님이 돌이키셔서 하나님 이런 은혜를 주셨을 때 이것은 다시는 그런 징계에 이르지 말라고 하나님의 정말 눈물 어린 말씀이잖아요. 사랑의 말씀 아니겠어요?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말씀. 결국 하나님은 이 언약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clears throat> 다 내팽겨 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이 약속을, 이 언약을 굳건히 붙잡고 하나님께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되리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언약의 파괴 끝에 하나님이 다시 언약을 회복시키시는, 결국 이스라엘이 결국 파괴한 언약을 이제 예수 안에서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이 언약을 회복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죠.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십삼 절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처럼 이제 유다에게 행했던 하나님의 노여움이 이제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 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유다에게 향했던 그 노여움이 악인의 머리 위에 회오리 쳐요. 그 악을 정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죠. 여호와의 진노는 그 마음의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하나님의 이 진노, 죄악에 대한 진노, 악에 대한 진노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우리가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이 하나님, 하나님의 진노, 악을 향한 이 진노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배워야죠. 이 징계를 배우지 못하면 그게 진짜 악한 것이고요. 그게 하나님을 우리가 만홀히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모가 화를 내는 것을 보고 막 기뻐하고 재밌다고 하는 자녀가 있다면 그건 악한 것이죠.
부모가 진노하는 것을 마음 아파하고 그 진노하기 전에 돌이키고 내가 그 진노하지 아니하도록 마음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된 자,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삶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진노케 하지 않는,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본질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사랑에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이러한 삶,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능히 사는 하나님 그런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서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신실한 자로 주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